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당황스러운 경험을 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오해를 받거나 선의가 악의로 돌아오기도 하고 심지어는 아무 잘못이 없이 불이익을 당하거나 모욕을 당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기가 어렵고 때로는 그로 인해서 좌절하거나 분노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무엘하 십 장의 말씀은 바로 다윗 왕의 삶에서 일어난 이와 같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간의 선한 의도와 친절은 죄로 인해 타락한 세상 속에서 쉽게 오해받고 불의한 모욕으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을 보면 다윗은 암몬 왕 나하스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아들 하눈에게 조문 사절단을 보냅니다. 다윗의 마음은 분명했습니다. 나하스가 과거에 자신에게 베푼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제는 그 아들에게 헤세드, 즉 변치 않는 언약적 사랑과 친절을 베풀고 싶었던 것입니다. 왕으로서의 외교적인 친선을 넘어서서 순수하고 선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암몬의 방백들이죠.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인들은 다윗의 순수한 선의를 자신들을 정탐하고 성읍을 쳐부수려 한다는 악의적인 의도로 왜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새 왕 하눈은 그들의 악한 조언을 받아들여서 사절단의 수염을 절반이나 깎고 의복을 볼기 중간까지 자르는 상상할 수 없는 모욕을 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하눈의 행동은 당시 문화에서는 전쟁을 선포하는 것에 준하는 치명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죄로 타락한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종종 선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인간의 마음 속에는 의심과 악의가 깊이 뿌리 박혀 있기 때문에 가장 순수한 행동조차도 쉽게 왜곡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한 의도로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조차도 세상으로부터 오해와 박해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들이 너희를 비방하고 박해하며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하시며 이러한 세상의 현실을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의 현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한 의도와 노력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겸손히 인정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의 한계와 죄성으로 인해서 시작된 이 싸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고 있고 우리는 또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할까요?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위기와 또 압도적인 적 앞에서 우리의 최선을 다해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궁극적인 승리는 우리의 노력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선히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한 고백해야 합니다. 다윗의 사절단이 극심한 모욕을 당하고 돌아오자 암몬 자손은 오히려 자신들이 다윗의 미움을 사게 된 것을 알고 시리아에 대규모 용병을 고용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그것으로 위협을 합니다. 무려 삼만 삼천 명이 넘는 병력이었습니다. 다윗의 군대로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압도적인 병력이었죠. 이스라엘은 예상하지 못했고 또 감당하기 어려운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요압은 이러한 압도적인 상황 속에서도 지혜와 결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적이 양면에서 공격해오는 상황에서 그는 군대를 둘로 나누어서 자신은 아람의 군대를 맡게 되고 그의 형제 아비새는 암몬의 군대를 맡는 탁월한 전략을 세웁니다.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불의와 고난 속에서 무기력하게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 속에서 지혜를 구하고 용기를 내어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성경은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있겠느냐, 네가 언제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요압은 이 엄청난 전투를 앞두고 군사들에게 다음과 같은 믿음의 외침을 합니다. 강하게 하자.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싸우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고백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역설을 담고 있는 고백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직면하는 이 싸움 앞에서 지혜를 짜야 되고 용기를 내야 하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싸움의 결과와 승패는 우리의 노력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또한 분명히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이루어질 것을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이 고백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스스로가 승리를 위해 싸우기는 하지만 승자가 우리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기꺼이 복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외침인 것입니다. 요압의 이 고백은 인간의 노력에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신뢰하는 믿음의 선언이었습니다. 결국 이 싸움의 결과는 인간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나타납니다.
요압의 탁월한 전략과 이스라엘 군대의 담대한 싸움 끝에 결정적인 승리가 일어났습니다. 요압이 아람 군대를 치니 그들이 도망했고 암몬 자손도 성읍으로 도망을 합니다. 이 장면만 본다면 이스라엘의 용기와 전략의 승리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람 군대가 다시 전열을 가다듬어서 더 큰 세력으로 돌아오는 더 큰 위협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다윗이 직접 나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아람 군대를 완전히 격파합니다. 그 결과 아람 왕들은 이스라엘과 화친하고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왕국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이 모든 승리는 단순히 다윗의 군사력이나 요압의 전략 때문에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 전쟁은 인간의 악한 의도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최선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허락하시고 이끄신 싸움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내 집과 내 나라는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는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전쟁은 바로 그 약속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우리의 삶에서 경험하는 많은 고난과 갈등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선한 의도가 좌절되는 상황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우리를 단련하시고 더 큰 선을 향해 이끌어 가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삶의 승리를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노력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절대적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위에 두어야 합니다. 이것이 불완전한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참된 평안과 담대함의 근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지혜와 능력을 넘어선 방식으로 일을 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갈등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선하신 목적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종종 선과 악의 이분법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초월하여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을 성취해 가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그 진리의 핵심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우리는 내가 할 수 없는 싸움 앞에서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이기지 못하는 승리 앞에서 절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처럼 오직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일하시기를 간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